샬롬, 일월 육일 이슬기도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우리 암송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같이 암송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창세기 십육 장에서 십구 장의 내용은요, 어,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그런, 어, 인간의 연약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심, 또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약속의 성취를 좀 기다리지 못하고, 어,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한 결과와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약을 신실하게 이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 어, 그리고 의인을 위한 중보 기도와 악에 대한 심판이 균형 있게 이렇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장은요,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질 못하다가 여종 이제 하갈을 통해서 후사를 얻으려는 장면이 나오죠. 이 당시 고대 근동의 관습을 따른 거였는데요. 어, 이러한 선택은 또 가정의 깊은 갈등을 가져옵니다. 어, 그러나 광야로 쫓겨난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엘로이라고 하죠. 보시는 하나님. 아, 하나님은 보시는 분이다. 나를 보신다 라는 것으로 자신을 또 계시하시며, 어, 인간의 어떤 실수, 연약함 가운데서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시간적으로는 십삼 년이 흘러서 구십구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시는 그런 결정적인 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기서는 엘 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으로 계시를 하시면서 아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이 사래를 사라, 여주인, 뭐 여왕 이런 의미를 가졌는데요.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그 할례를 언약의 표징으로 주시고 일 년 후에 백 세죠. 이삭이 태어날 것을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시면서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음, 인간의 모든 가능성이 소진된 시점에서 하나님의, 하나님만이 약속을 이루실 수 있다라는 걸 분명히 하시는 거죠.
또 그렇게 십팔 장으로 넘어가면은 이번엔 세 사람, 이제 하나님과 두 천사죠. 어, 세 사람이 아브라함을 방문하여서 이 사라의 그 임신을 재확인하는 장면, 그리고 소돔을 위한 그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담고 있잖아요. 이 아브라함은 여섯 차례에 걸쳐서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의인을 위해 간구합니다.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십 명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줄여가는 게 뭐예요, 이게? 이런 게 뭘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소돔의 그런 어, 구원 가능성을 자꾸 타진하는 이런 기도, 이런 마음은요, 어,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자의 그 특권, 이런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십구 장에서는요, 소돔과 고모라 멸망이 기록되는데 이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을 때 그 성읍 사람들의 참, 아, 극심한 타락상이 드러나면서 결국 의인 열 명도 찾을 수 없었던 그곳은 어, 이제 유황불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 롯의 가족은, 음, 천사들의 강권으로 구출되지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이렇게 소금 기둥이 됩니다. 이후 동굴에서 롯의 딸들이 또 근친 상간으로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을 낳게 되었, 어, 되는데, 어, 이건 인간적 방법으로 후손을 이어가려고 하는 시도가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어, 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좀 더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다림의 신학이란 제목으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아브라함에게 이제 하나님이 아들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지 이제 본문의 시점은 십삼 년이 흐른 거죠. 어, 나이로 정리하자면 아브라함이 이제 구십구 세, 여러분 사라의 나이가 팔십구 세입니다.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든 가능성이 사라진 시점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적당히, 적당해야죠. 이거는 구십구 세, 팔십구 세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안 된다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안 돼, 안 돼 하고 무능해지는 상황에 자기를 어떻게 소개하십니까? 엘샤다이. 나는 무능이 아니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여기서 샤다이라는 건요, 그 충분하신 분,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을 의미하거든요. 하나님은 안 되는데, 큰일 났는데, 할 수 없어, 불가능해라는 상황 속에서 가능하게 하시는 분, 공급하시는 분, 전능하신 분으로 자신을 엘 샤다이로 소개를 하십니다.
우리가 십육 장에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그 인간적 방법을 선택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뭐 주께서 내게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하셨으니 막 이런 막 사라의 말 속에는 뭐랄까요? 그 참 하나님에 대한 좀 은근한 원망? 좀 섭섭함? 이런 게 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들은 이제 기다림을 안 했다, 안 했다기보다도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적당히라는 걸 넘어섰을 때 아, 포기하자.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지. 이런 말들 통해서 당시 그냥 남들 다 하는 고대 근동의 관습대로 여종 하갈을 통해서 후손을 얻으려고 했잖아요. 이것은 불신앙의 결과였고 가정의 깊은 상처와 갈등을 가져왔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 광야로 쫓겨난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엘로이 해서 이제 하나님을 이제 자기를 이제 보시는 하나님으로 소개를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과 좌절을 보고 계시죠. 그분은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장은 그 극적인 반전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구십구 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이제 아브라함으로 바꾸시잖아요. 많은 민족의 아버지. 지금 자녀 한 명도 없는데 많은 민족의 아버지. 아, 이 참 구십구 세 노인, 무자식 구십구 세 노인에게 아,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주셨다라는 걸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우리 하나님의 스타일이에요. <laughs> 하나님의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분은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이고 죽은 것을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좀 다릅니다. 우리의 관점에서 우리의 시간 개념으로 이십오 년을 기다린다면 와, 너무 길다. 이십오 년 어떻게 기다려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지만 하나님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이십오 년 막 나, 나한테 그까이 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이 뭘 하시는지 우리 알아야 돼요. 하나님 뭘 하셨습니까? 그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연단하셨잖아요. 인간의 모든 가능성이 소진되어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거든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기다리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이제 이삭의 출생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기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십팔 장에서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 중보한 기도하는 장면은 참 감동적인데요. 그는 여섯 번이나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며 의인을 위해 간구를 합니다.
어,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담대할 수 있죠. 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뻐하시면서 의인 열 명만 있어도 성을 멸, 멸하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세요. 결과적으로는 열 명도 없었고요. 어, 십구 장의 멸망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이 되었죠. 하나님의 기다림에는 이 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는 구원의 기회이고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며 회개할 기회를 주시잖아요. 그게 그래서 구원의 기회라는 측면에서 기다림의 의미가 하나가 있고, 둘째는 믿음의 연단입니다. 그래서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 기다림 첫 번째 의미가 적용이 되겠죠. 구원의 기회가 그들에게 계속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지금 또 둘째, 두 번째 의미, 믿음의 연단으로서 그 기다림의 시간들이 어, 쓰여지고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십오 년의 기다림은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뭔가를 기다리고 있죠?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조급하신 건 아닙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엘 샤다이, 전능하신 분이며 그분의 때가 가장 완벽한 때라는 것을요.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기다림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이 기다림 끝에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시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자손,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할 그 자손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천 년을 기다리셨어요. 그리고 때가 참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림 속에만 있지 않아요. 이미 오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약속의 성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실천사항 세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기다림을 좀 훈련해 볼까요? 이번 주 하나님께 구한 것 중에서 아직 응답되지 않은 것들을 한번 써보실래요? 매일 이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한 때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조급함 대신 신뢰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인간적 방법을 내려놓읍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 힘으로 이루려는 시도가 어, 있진 않은가 한번 점검해 봅시다. 하갈을 선택했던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우리도 인간적 방법에 의지하기 쉽잖아요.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도 중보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아브라함처럼 가족, 이웃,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담대히 중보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는 우리에게 이런 특권을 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가장 완벽한 좋은 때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조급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 인내함으로써 이 기다림의 때를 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신뢰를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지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신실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